아, 그래? 내 제페토 캐릭터?
옷이.
맞아, 참고하긴 했어.
이거 머리카락인데 귀 같다. 무슨 색깔?
나 많이 쓰고 있어. <laughs> 너무.
야, 정리해놔.
이따 정리할게. 난 원래 이러고 다 정리하는. 마지막에 다 정리하는 그런.
라이? 이거 굉장히 핑크핑크하네요.
네, 핑크공주로 바꿨어.
이 왕관도 핑크색으로 바꿔주세요.
<laughs> 머리색이랑 그러면 겹치는데?
<laughs> 저는 이게 굉장히 주황색으로 만들려 했는데 이상한 색이 됐어요.
네. 저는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주황색이라 봐주세요.
주황색인데?
아니, 왜 이렇게 했는데 거꾸로 했었어요.
헐.
죄송해요.
아, 그거 편집으로 바꾸면 될 거예요.
편집이요? 해줄 거죠?
네. 네. 도와줄게요.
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
심플하게 딱.
또독 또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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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동. 눈이 굉장히 에메랄드 빛 나는. 그럼 다 하고 올게요. 뿅. 아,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는데 그러면은 다련님 걸 먼저 보도록 하시죠.
네.
둔, 두, 두, 두.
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 가까이서 보니까 색칠이 잘 안 되는 듯. <laughs>
그리고 품질도 잘 안 좋아 내 거.
초점을 맞춘 다음에 해야지 좋아질 거예요.
잠시만요.
맞춰졌다.
됐다. 아니네.
아, 이거 그거 조명만 있어.
가까이서 그런가 보다.
불 좀 켤까?
그래.
불 저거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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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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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그래. 아야, 생일, 야, 맞아, 그거.
뭐 저거까지 켰었어, 나?
응. 이렇게 다련 하트.
이제 좋아졌다.
이거는 유임.
유임.
응. 친구 이름 생각나는군.
<laughs> 그렇네. 아까부터 그렇게.
그러면은 여기서 안녕.